용과 같이 팔 편 여기에서 이치반이 어머니를 찾아가지고 찾으려고 하와이로 가는 그런 내용이죠. 예, 그런 내용인데 그 안에 이제 미니게임 식으로 들어가 있는 게 있는데 그게 이제 야쿠몬 배틀이죠. 사천왕이 있고 그 사천왕과 대결을 해야 되는 그런 야쿠몬 배틀이 있는데 이게 이제 그 야쿠몬 박사, 예, 박사한테 의뢰를 받아가지고 이 배틀을 진행을 하게 되죠. 이제 메인 하면서 같이 이제 진행할 수 있는 그런 서브 퀘스트인데, 근데 다른 서브 퀘스트보다 뭐라 그럴까요? 좀 사이즈가 좀 커요. 예, 커서 어, 금방 끝낼 수 있는 게 아니고 좀 이렇게 어, 길게 잡고 어, 가야 되는 그런 서브 퀘스트죠. 근데 어, 이거는 이거는 이제 그 또 레벨이 따로 있어가지고 카스가 이치반의 그런 기본 레벨이, 예, 메인 퀘스트에 대응하는 그런 레벨이 있고 또 야쿠몬 배틀에 대응하는 레벨이 따로 있죠. 그게 이제 뭐라고 하냐면 매니저 레벨이라고 하죠. 야쿠몬의 매니저 레벨. 이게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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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기 때문에 플레이 하기에 따라서는 메인과 상관없이 예, 진행할 수 있는 퀘스트가 되겠죠. 예, 가능해요, 그게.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삼십 렙이 카스가 이치반의 그 메인 렙이 삼십이 되기 전에 사천왕의 킹까지 다 밀었던 것 같습니다. 예. 아마 한 이십 레벨 후반쯤에 밀었, 다 밀었던 것 같아요. 예. 그때까지 예, 전설 야쿠몬 하나도 획득을 못했죠. 예. 이렇게 해서 쭉 밀었는데 밀고 나서 이제 전설 야쿠몬 잡으러 다녔는데 없어도 그러니까 사천왕을 다 밀 수 있다 이런 얘기죠. 예. 대신에 이제 저는 그 재팬, 재팬 선발 그 제, 야쿠몬 뽑기 있죠. 예, 야쿠몬 뽑기에서 이용 활용을 해가지고 재팬의 어, 선발 야쿠몬, 예, 그 초대권이 있어가지고 초대권을 모아서, 예, 모아가지고 상당히 좀 유용하게, 예, 써먹었죠. 거기서 뽑은 야쿠몬들을 상당히 좀 유용하게 써먹었는데 기본적으로 이제 야쿠몬 배틀 제, 제가 설명을 해보려고 하는 건 말로 설명을 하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야쿠몬 배틀을 진행을 안 해보신 분들은 들어도 이해가 안 될 겁니다. 그러니까 그림도 없고 그냥 말로만 설명을 할 거기 때문에 길게 설명한다고 더 쉬운 건 아닌 것 같아서 간단하게 필요한 내용만 설명을 하려고 하니까 야쿠몬 배틀을 진행을 안 하신 분은 안 듣는 게 조, 좋을 것 같아요. 나중에 이제 진행해보고 나서 어, 참고할 만하면, 네, 참고할 게 좀 필요하면 한번 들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야쿠몬을 이미 좀 진행을 해보신 분들은 들으면 좀 이해가 될 내용들이 많이 있으니까 어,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그 소개를 해주는데 처음에 야쿠몬 배틀이 매 게임마다, 그러니까 용과 같이가 이번에 팔 편인데 뭐 쭉 일 편부터 쭉 나온 그런 게 아니고 이번에 제가 알기로 새로 나온 그런 서브 게임이에요. 그래서 좀, 어, 사이즈도 크고 하니까, 예. 그래서 처음에 해보면 뭐 몰라가지고 처음에 설명을 해주긴 하지만 지나갔던 부분들이 있어요. 그냥 알게 모르게 그냥 대강 처음에, 예, 읽어도 무슨 내용인지도 이, 이해가 안 되니까, 예. 그때 지나갔던 내용들이 좀 필수적인 게 있거든요. 약간 좀 필수적인 그런 기본 이해 사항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어, 야쿠몬이 속성이 다섯 가지가 있다 이런 얘기죠. 야쿠몬 배틀에서 쓰는 야쿠몬들이 속성이 다섯 가지가 있는데 뭔지 아시겠습니까? 다섯 가지 전부. 이거 이제 거의 뭐 딸딸 외우다시피 바, 하도 반복이 많이 되니까 나중에는 이제 딸딸 아, 외우려고 안 해도 다 알아지는데, 기본 아예 처음부터 내 내용을 모르면 어, 데미지 들어가는 거나 이런 게 좀 이해가 잘 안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예, 데미지라든가 방어라든가 공격 이게 잘 이해가 안 될 수가 있으니까 좀 정리를 하는 게 좋죠. 그래서 속성이 다섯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핫, 핫이 있다 이거죠. 에이치 오 티 핫. 예, 이거 불속성이라고 할지, 예. 빨간색으로 표시가 됐죠. 빨간색 불꽃 모양으로 표시가 된 그런 속성이 있고, 그 다음에 파란 뭐 방패 같은 모양으로 이렇게 해서 된 표시가 있어요. 이게 물, 물이고, 어, 물이라고 해도 될 것 같고요. 제가 봤을 때 냉기, 냉기 속성, 예, 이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녹색으로 표시된다고 해야 될까요? 녹색, 예. 연두색, 예, 뭐 새싹처럼 있는 그림 있는 그런 속성이 세 가지가 있어요. 얘네들이 서로 물고 물리는 그런 관계인데, 불이, 불이 이제 비슷한 레벨끼리 붙었을 때 얘기입니다. 야쿠몬이 비슷한 레벨끼리 붙었을 때 불이 새싹을 이기고요. 새싹은 냉기를 이기고, 어, 물이죠, 물. 새싹은 물을 이기고, 그, 그 다음에 또 물은 불을 이기고, 이런 식으로 진행이 돼요. 그래서 비슷한 레벨끼리 붙었을 때 계속 한 번씩 공격하고 받고 공격하고 받고 이러다 보면은 빨간색이 예, 그린, 그린, 그러니까 연두색을 이기고, 색깔로 표현하자면 그래요. 연두색은 파란색을 이기고 파란색은 빨간색을 이기고, 이런 식으로 색깔로 설명하면 그렇게 되고요. 그런 게 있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두 가지는 이제 이걸 빛 속성인 것 같아요. 빛. 예, 하나는 빛 속성이고 하나는 암흑 속성. 그래서 빛은 노란색, 노란색으로 표시가 되는 것 같고요. 제 기, 맞, 맞죠? 노란색. 예. 노란색으로 표시되는 게 빛. 그 다음에 약간 어두운 보라색으로 표시되는 게 암흑. 이렇게 해서 빛하고 암흑은 서로 만약에 둘이 붙었다 그러면, 비슷한 레벨끼리 둘이 붙었다 그러면 비슷비슷합니다. 얘네 둘은. 이런 식으로 가는 거고요. 그러면 어, 제, 생, 제 생각에는 이제 그러면 세 가지 앞에 그 세 가지 물고 물리는 관계와 빛과 암흑 이런 관계는 어떻게 되느냐 하면은 서로 그냥 공격력이 높은 애가 이기, 이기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예. 그러니까 상성이 없다, 이런 얘기죠. 상성은 없다. 앞에 세 가지하고 뒤에 두 가지는 서로 상성이 없다. 그냥 공격력이 센 놈이 이긴다. 이런 얘기죠. 그 다음에 각 그 야쿠몬들은 일반 기술과 특별 기술이 있어요. 그죠? 예, 일반 기술과 특별 기술이 있는데, 저는 일반 기술이 센 녀석들을 선호하는데 거기다가 이제 특수 기술 센 녀석들을 같이 섞어주면 좋죠. 예, 그렇게 해서 저는 그렇게 해서 많이 이제 어, 배틀을 했는데, 근데 어, 일반 기술이 있는 녀석도 있고 특수 기술이 없고 이런 애들이 있어요. 또 예, 이런 애들이 있고, 그 다음에 예, 다, 둘 다 일반 기술, 특수 기술 다 있는 애들도 있고, 야쿠몬이 말이죠. 예, 그렇게 되기 때문에 특수 기술은 어, 엠피를 모아서 써, 써야 됩니다. 엠피 매직 포인트겠죠. 매직 포인트 엠피를 모아서 써야 되니까 처음부터 쓸 수가 없어요. 공격을 하면 어, 엠피가 모이죠. 엠피가 모이는데 이 엠피는 모이는 양은 또 다, 각각 달라요. 그래서 매니저하고 같이 어, 배틀을 많이 진행한 몬스터가 어, 공격했을 때 엠피를 더 많이 모을 수가 있다, 이런 얘기죠. 그러면 이제 막 이제 막 입수한 야쿠몬은 얘가 고-, 얘한테 공격을 주로 시키면 엠피가 잘 안 모이겠죠. 예, 안 모입니다. 그래서 많이 그게 이제 손 모양, 서로 이렇게 악수하는 모양의 아이콘이 이제 그게 많이 꽉 차 있으면 많이 찬다, 이렇게 예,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게 이제 그 하나의 그 파라미터를 표시를 해주는 거죠. 예, 그 양을. 예.
그래서 그 야, 그게 꽉 차 있으면 야쿠몬이 배틀에 많이 참가했다 이렇게 예, 보면 되겠죠. 예. 꽉 안 차 있고 막 다 비어 있으면 이제 막 입수한 몬스터, 이, 아, 이, 입수한 야쿠몬, 예, 몬스터, 몬스터가 아니고 야쿠몬, 예, 그렇게 되겠죠. 예. 그래서 그걸 참고하면 된다 이런 얘기죠. 예. 참고하면 되고, 레벨을 참고해도 되겠죠. 레벨. 레벨이 높으면 그만큼 많이 싸웠다는 얘기가 될 거니까요. 예. 레벨이 한 오십 레벨쯤 되면 다 그게 차 있죠. 예, 오십 레벨 되면 다 차 있고, 한 사십, 한 사십 레벨, 어, 몇 레벨에 꽉 차는지는 제가 모르겠는데, 한 사십 렙 전에도 꽉 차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예. 근데 정확하진 않고요. 그냥 제, 그냥 대충 짐작으로. 예. 그건 제가 어, 확인을 안 해봤습니다만은, 하여튼 많이 이 배틀에 참여할수록 엠피를 더 많이 모아준다 이런 얘기죠. 한 번에. 예. 그 다음에 이게, 이게 또 굉장히 중요한데, 처음에 이, 시작하면 이게 파악이 안 돼요. 저 같은 경우 그래서 애를 먹-, 좀 먹었는데, 야쿠몬의 그 파라미터를 표시해주는 그런, 음, 쪽을 보면, 그러니까 뭐 야쿠몬 편성 이런, 어, 메뉴에서도 볼 수 있고, 보유 파이터 확인 여기 메뉴에서도 볼 수 있는, 예, 그런 이제 파라미터가 있는데, 그런 이제 그 보면 그림이 뭐 하트 모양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뭐 팔뚝 모양이 있고 발 모양이 있고, 이게 세 개가 쭉 이렇게 그림이 있는 그런 이제 표시가 있어요. 그런 이제, 이제 파라메타인데, 거기에서 보면 제일 밑에 있는 게 발 모양의 옆에 있는 게 수치가 순발력이거든요. 예, 순발력. 그래서 이 순발력이 예, 높아야 턴이 빨리 돌아옵니다. 그래서 턴이 빨리 돌아오면 공격을 할 수 있으니까 엠피가 빨리 모이고, 또 공격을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자주 하면 자, 자주 할수록 데미지를, 기본 데미지를 줄 수가 있고, 기본 데미지를 줄 뿐만 아니라 엠피도 많이 채울 수가 있으니까 이 순발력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런 얘기죠. 예, 순발력이 느리면 턴이 잘 안 돌아와요. 그래서 내가 한 번 공격할 때, 심지어 제가 잘, 어, 몰라가지고 처음에 엉성하게 조합을 짜가지고 갔더니 내가 한 번 공격할 때 상대편이 세 번 공격하는 경우도 있었어요. 예. 세 번까지 공격하고, 그, 그러면 거의 져요. 예, 그 판은. 이기, 이기기가 힘들어요. 그렇게. 예. 내가 한 번 공격할 때 저기 두 번, 세 번 이렇게 공격이 들어오게 되면 못 이깁니다. 못 이겨요. 어, 뭐 레벨이 엄청 차이가 난다면 모를까. 예. 못 이깁니다. 예.
그러니까 이 순발력이 비슷비슷한 레벨에서는 레벨끼리 붙었을 때 이 순발력이야말로 굉장히 좀, 음, 중요하다. 예, 이렇게 보-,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그럼 순발력의 총합으로, 어, 결정이 돼요, 보니까. 그래서 야쿠몬이 삼 대 삼으로 이렇게 배틀을 하게 되는데 이 세 야쿠몬의 각각의 순발력을 합친 그런 값이 예, 순발력에 해당한다 이런 얘기죠. 배틀에서 각 팀의 순발력에 해당한다. 그래서 이 순발력 수치가 높을수록 어떻게 된다고요? 예, 턴이 빨리 돌아와요. 예. 그러면 제가 왜 이렇게 야쿠몬을 설명을 하느냐 하면, 처음에 이제 시작해가지고 그 기본 그 용과 같이 팔 편을 플레이하면 처음에 어 뭐라 그럴까요? 도입 부분이 지나가면 하와이로 바로 가게 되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거기서 한참 진행을 해야 돼요. 근데 하와이에서 진행을 한참 해야 되는데 문제가 되는 게 배틀로는 레벨이 낮다 보니까, 예, 적들도 레벨이 낮고, 어, 우리 그 카스가 이치반 팀도 레벨이 낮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전투에서, 전투로는 돈을 벌기가 어렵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어요. 근데 플레이 해보면 알겠지만 아이템 가격이 상당히 높아요. 높은 게 많아서 좋은 건 상당히 그 아이템 가격이 높아서 살, 살 수가 없어요. 돈, 좀, 좀 이렇게 좀 후진 거 하나, 후진 거라고 해야 될지 좀 성능이 떨어지는 걸 사려고 해도 돈이 없어서 못 사요. 사기가 쉽지가 않아요. 거기다가 회복 아이템도 좀 사야 되고 하다, 하다 보니까 또 공격 아이템 말고도 또 그 방어 아이템도 있잖아요. 예, 이런 것들 다 갖추려고 하게 되면 돈이 많이 모자랄 거예요. 근데 돈 벌 수단이 없는데, 예, 수단이 잘 없어요. 그래, 근데 이 야쿠몬 배틀을 하게 되면 플래티넘 매니저하고 붙게 되면 한 판에 천 원, 천, 천 달러, 한 판에, 한 편에, 아니, 한 판에, 한 판에 천 달러를, 예, 얻을 수가 있거든요. 예. 획득이 가능해요. 그 다음에 골드, 골드 매니저, 예, 골드, 그 밑에 골드 매니저죠. 예, 골드하고 붙으면 한 판에 이기면 오백 원, 오백 달러, 예, 오백 달러, 오백 원이 아니고 오백 달러죠. 예, 오백 달러를 획득이 가능하고, 이렇게 하니까 그래서, 어, 배틀하면 야쿠몬들 레벨도 오르지만, 레벨도 오르고 매니저 레벨도 오르지만 돈벌이가 좋다 이런 얘기죠. 돈 벌기가 좋다. 예. 그래서 야쿠몬 배틀을 하면 그러한 장, 어, 장점이 있다는 거죠. 야쿠몬 배틀 자체도 저는 재밌게 했는데, 혹시 이제 야쿠몬 배틀이 재미가 없다 하더라도, 별로 흥미를 못 느낀다 하더라도 돈 벌기 좋은 수단이라는 거. 왜? 그리고 한 번 이기면, 플래티넘 매니저를 한 번 이겼다고 해서 그 매니저가 사라져 버리는 게 아니고 좀 시간이 지나면 다시 또, 또 나와요. 예, 또 나오기 때문에 그 자리에 가면 또 있어요. 예, 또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좀 다른 거 하다가 다시 한번 가서 배틀 또 하고, 그러면 야쿠몬 레벨도 올릴 수 있고 또 그 매니저 레벨도 올릴 수 있고 돈도 벌 수 있고 또 다른 아이템도 주죠. 예, 돈 위에 다른 아이템도 줍니다. 뭐 야쿠몬 그 성장시키는 아이템이라든지, 예, 야쿠몬 뽑기 뭐 그런 거, 그런 거 줄 거예요. 그죠? 그런 것도 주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좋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저는, 어, 야쿠몬 배틀도 배틀이지만 돈 벌기도 좋아서, 그리고, 그리고 어차피 레벨도 올려야 되니까요. 예, 야쿠몬 레벨도 올려야 되니까 그 적극 활용했거든요. 예, 활용해가지고 그 맵상에 이렇게 퍼져 있는 그런 이제 야쿠몬 매니저들하고 배틀을 많이 했죠. 그렇게 해서, 어, 야쿠, 그래서 내 카스가 이치반의 레, 어, 레벨은 삼십이 안 됐는데 그 야쿠몬 배틀 매니저가 오십이, 예, 돼가지고 킹, 킹한테 가서 도전해가지고, 어, 이겼죠. 예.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는 이제 전설 야쿠몬 잡으러 다녔는데, 예, 요렇게 해서, 어, 그 제가 기본적인 내용이라고 생각하는 것을 한번 정리를 좀 해봤습니다. 예, 마치겠습니다.